자, 안녕하세요. 곽주형입니다 네, 형님들. 오늘은 본캐 육아이콘 팀첫 번째 리비딩을 하는 날인데요. 어, 일단 제가 지난번 육아이콘 팀을 맞추고 게임을 여러 번 해봤는데, 어, 확실히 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선수들 중에 일단 오늘은 한 명만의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포메이션을 4 2 3 1에서 요거 쓰다가 요걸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섀도로프 자리에 어, 새로운 스트라이커를 하나 영입을 할까? 또 고민 중이고, 아니면 은 약간 여기 델피에로 자리에 새로운 윙어를 영입할까? 또 고민 중이고, 아니면 여기 칸나바로 자리에 이제 좀 새로운 센터백을 영입할까? 고민 중인데, 어, 우리 형님들이 보셨을 때는 혹시 어떤 자리, 어떤 선수로 가는 게좀 맞아 보이나? 제이드로프가 구리지는 않아. 구리지는 않는데, 내가 이제 포메이션을 4222로 하려면은, 마레스에는 좀, 좀 적합하지 않긴 하지. 어 그래서 약간 살까 고민 중이야 만약에 이거 그대로 쓰면 은 쉐이더로프 절대 팔일 없거든? 근데 당분간은 좀사돌을 써보려고 해서 그래서 지금 팔려고 하는 거야 리베딩한 돈은 있냐고요? 돈은 이제 이거 팔고 가는 거죠 어, 어차피 얘네들 후버로 둘게 아니고 얘네들 팔고 남은 돈으로 가는 거지 톱 바꾸자고? 쉐이더로프 자리에 좀, 아이콘 공격수 괜찮은 애 있나요, 형님들? 내가 봤을 때딱 지금 쓸수 있는 마지노선이 한요 정도인 것 같은데, 딱 크레이프까지만 쓸수 있을 것 같은데, 돈으로 봤을 때. 어, 쉐링어 한번 써보라고요. 어, 쉐링엄이요? 어, 쉐링엄 한번 봐볼까? 쉐링엄을 지금 쓰면 한 4카 정도로쓸수 있는데, 와, 4카에 만렙을 달아도 가속력이 100이 안 넘네? 와 이거는 진짜 나랑 싸우자는 건가? 거기다가 약발이 3이네요 이거는 진짜로 어, 대가에총 맞지 않는 이상은 쓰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소유샤르요. <laughs> 소유샤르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소유샤르도 한4카쓸수 있는데 오 소유샤르는 약간 손가랑 슈팅 다 좋은데 얘는 뭐가 문제냐? 아 얘는 몸싸움이 조금 아쉽구나. 인자기 서버라고? 근데 인자기는 내가 알기로 그건데 창현이형 피셜 가장 쓰레기 아이콘이라던데 이게 달글리시 쓰자고. 근데 얘는 내가 딱히 그 메리트가 없어 보여. 얘를 170억 주고 사야그 이유가 없어 보이던데. 딱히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마이크로 원. 야, 씨발키 173. 막세지 크레스포? 사실 내가 봤을 때 이게 제일 무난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사실 제일 무난할 것 같기는 해 지금 가격대나 뭘로 봤을 때아 근데 진짜 다른 애들보다 크레스포 보니까 얘왜 이렇게 좋아보이냐 와 흠이 하나도 없다 다른 애들은 지금 막 속가 아니면 뭐 슈팅 혹은 몸싸움 이런 게 존나 어디 하나가 하자가 있었는데 와 크레스포는 역시 하자가 없네 쿠퍼 너무 흔하다고요? 아니 근데 우리 형님들은 왜꼭 BJ나 우리 유튜버 분들은 꼭좀 신박한 선수를 써야 된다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으시지 좀 저도 좀흔하고좀 좋은 선수 쓰면 안되나요? 예? 좋은 선수 넣수시라고같은 논리도 갖고 계시네? 아니트레젝이 써볼까? 요건 어떤내요인데 보석이형 피셔트레젝이는 아니라고? 그 형도 진짜 타겟도 존나 좋았는데 보석이형이 손절해주는건 좀트레젝이는 아니네 와 근데 진짜 좀 애매하다 돈이 미네커 쓰자고? 선언 지키자 동생아 라울? 아, 얘네 근데 뭔가 존나 느낌 없어. 굳이 얘를 뭔가 써야 될 이유를 잘 모르겠어. 과거 감성으로 2연 라이트로 가자고? 이 감성 별로 살리고 싶지 않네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씨. 가격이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 아, 씨. 얘네도한번써보시긴 한데. 아, 인작이. 근데 인작이 솔직히 궁금하긴 한데. 얘한 번도 못 써봤는데. 얘를 또 존나게 또 좋아하는 또 사람들은 또 이것만 쓰더라고. 그 다음에 1리카 1레벨 미치선정이 121이면은 과연 얼마나 이게 미치선정이 좋을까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아 근데 약발이 3이네? 아 이러면 얘기 다르지 아 죄송합니다 이거 못 봤네요 이건 좀 선을 넘었고 그래서 차라리 비엘이가 낫다고 그러는구나 비엘이는 약발이 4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딱 쓸만한 게트레이지에게 마이클 오원, 크레스포 이거세개 이거 중에 하나다 이셋 중에 뭐가 나을까? 오원 스라고 이셋 중에 제일 쓰기 어려워 보이는 게 5원인데, 굳이 5원을 나한테 쓰라는 이유가 뭐지? 우리 형님들? 어, 혹시, 그거 좀알수 있을까요? 아, 좆대 봐라. 슈퍼는 그 진짜 가볍 없다. 니가 뭐 감을 알아, 이 새끼야? 어? 왜 자꾸 시청자랑 싸우려고 하냐고요? 의견이 좀 맞지 않네, 형님들. 아니면은, 그렇게 할까, 진짜로? 벨피에로를 톱으로 올리고, 밍을 하나 살까? 그건 어때? 발인샤 요거 어떤데? 드리은 지들 것 같긴 한데? 중거리 한번 때리면 바로 손절한다고? 와, 중거리 93이긴 하네. 아니 바조? 바조는 슈파워가 너무 약해, 얘는. 다른 거다 좋은데 슈파워가 너무 약해. 솔직히 나는 슈파워는 솔게요한1 0 5는 돼야 된다는 주의거든? 슈파워 98은 이거 선을 좀 많이 넘었다. 아니, 왼발 8에 히바우드? 그거고면 호카 윈스자고? 와, 근데 호카 진짜 히바우드보다 슛이 좋네? 골결이 밀리긴 하는데 슈파워가 더 세고, 중거리 슛도 더 높네? 스피드도 훨씬 빠르고? 아, 씨발, 호카 좋다잉. 아, 잠시만, 씨발. 10억 있는데, 이 돈이면 5원이 제일 맞지? 나는 인장이는 약발 4비라고 진짜로 누군 조대기 할, 할, 할 일이 있나? 진짜로? 아, 지금 내가 봤을 때또이 이 사람들이랑 또 내가 봤을 때 얘기하면은 또 기약 없는 또 얘기를 해야 될것 같다. 자 형님들 이렇게 해서 우역 곡절 끝에 예, 새로운 아이코 공격수 침투의 신 마이크 오원을 한번 이렇게 영입을 해봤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막 말렙 기준 스탯이 아마 요 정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어, 지금 3렙이기 때문에 스탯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일단 침투의 신답게 속가가 122에 119로 스피드가 빨간색이 찍힙니다. 거기다가 또 슈팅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슈팅도 골결정력이나 뭐슈파워 중거리슛 다 좋고 위치선 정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오원 같은 경우에는 민첩성 밸런스도 좋고 몸싸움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또 헤더도 나쁘지는 않아서 제가 봤을 때이 선수 제가 잘 쓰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뭔가 약간 쌍제비들 쓰는 느낌의 퍼포먼스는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이크로 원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원, 아흐 까비오 근데 슈팅 나쁘다는데? 오 슈팅 나쁘대. 아 헤딩은 좀 확실히 약하다 마이크로. 오케이 오나 아나리 좋았다. 이런 거 약간 나쁘지 않아. 아오 근데 조금 뭔가 부실한데 주스키오 이런 움직임 나쁘드어 마이크로 이런 거 아주 좋다. 와, 좋아. 마이크로원, 야. 그, 마이크로원한테 그, 침패침. 그거 보니까 존나 빠른데? 오. 그래, 약간, 확실히 훈련 코치 다니까 괜찮네. 왔다, 와. 마이크로원. 마이크로원, 아. 요거는 슛을 좀 내가 못쳤다 와, 근데 확실히 빨라. 마이크로원. 느낌 이 있는데, 원? 왔다! 와! 와, 마이크로 원인데, 진짜 이거. 침투 패스, 침투 다리가 이게 진짜 침투 미친놈인데? 어째 개 빠른데? 마이크로 원! 아 오, 네, 이거 진짜 약간 매력적인데 마이크로 원 형님들. 여태까지는 뭔가 체감이나 슈팅, 침투 다이3박자가 존나 일키어야 왔다 마이크로 원대패로 마무리. 와 방금 이각 봤지. 진짜 이런 거 진짜 5 원한테 걸리면 그냥 끝장 나는 거야. 어 진짜로. 아, 근데 이런 거를 조금 못 버텨주는 게 아쉽기는 해, 솔직히. 와. 이것도 노업 사이드죠, 마이크로 원, 마이크로 원, 마이크로 원. 진짜 침투는 뭐 크레스포고 말고 간에 얘가 1대장이다 무조건. 와, 미쳤다. 와 마이크로원. 하, 또 이런 거, 또 침투랑 이런 또 슈칭 부분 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내가 봤을 때 얘는 몸을 약간 안 비벼야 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 몸을 비벼도 약간 어깨를 무조건 먼저 넣거나. 이런 장면 보면 또, 또 5원만의 매력이 있어. 와, 얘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는 선수네. 와 진짜 <laughs> 이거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힌다. 어어 왔다 마이크로 원 마이크로 원와 이걸? 이걸? 이거 뭐야 씨발. 야! 요거지. 자, 이렇게 해서 형님들, 어, 마이크로 원을 본캐서 한번 써봤는데요. 어, 그래도 5원이 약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5원 같은 경우는 제가 써봤을 때 속가도 존나 빠르고, 침투도 잘하고, 슈팅도 좋고, 뭐 드리블 체감도 나쁘지 않고, 어, 방향전환이 일단 좋아서. 그 다음에 뭐, 다 무난무난한데요. 근데 5원은 딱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몸이 존나 약합니다. 어, 일단 옆에 수비수가 이제 같이 뛰고 있다? 그러면은 이 선수는 진짜 장점이 하나도 없는 선수 바뀌어요. 어 옆에 수비수가 같이 뛰고 있으면은 이제 속가도 그렇게 뭐 빠릿빠릿한 느낌도 안나고 슈팅도 잘 안들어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5원한테는 제가 봤을때 훈련코치 약간 침투 패스 바로 침투 이거 아니면은 그 Q 침투 있죠. 그 Q를 눌렀을때 침투해주는거 그래가지고 약간 5원이 혼자서 뛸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주면 제가 봤을 때 5원은 진짜 엄청난 공격수입니다. 어. 사실 그렇게 쓰기가 쉽지는 않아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가격대가 이 정도로 형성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5원은 잉글랜드에서만 쓰시면 예, 될것 같습니다. 어, 잉글랜드에서만 쓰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요정 요즘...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유령님은 혹시 대낙 같은 건 어디서 하시나요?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글에 대낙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 피파대낙.com이 제일 위에 듭니다. 여기서 대낙을 진행을 하는데요. 일단 처음에 올바른 대작 신청 순서 이거를 꼭꼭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청자명, 입금자명, 아이디 로그인 당시 뭐 넥슨인지 구글인지 네이버인지 이런 거를 입력하신 다음에 비번, 이차비번, 그 다음에 탑클래스 보이 여부와 수수료 쿠폰 사용 여부. 만약에 수수료 쿠폰 사용 여부가 있다 라는 있음을 체크를 하시고요. 다섯 장을 쓴다. 그 다음에 제일 비싼 애들 다섯 명을 받아줘라 라는 거를 원하시면 은 비싼 선수 순서대로 할인율이 높은 순서로 쿠폰 다섯 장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써주시면 대낙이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피파대나가 알게 된 경로는 꼭 저니까 유튜브 광고를 체크 한번 해주세요. 다음 휴대폰 번호는 본인 휴대폰 번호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신청하기 를 누르시면 대낙이 완료가 됩니다. 대낙 역시 피파대다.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as long as you're